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 행복 라이프코치 한관식입니다. 웃음코치 전문가 클래스 제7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7번째 강의에 들어섰네요. 오늘은 웃음의 효과. 웃음은 여러 가지 명언 또 이렇게 정의도 내려봤는데요. 그러면 웃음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여러 가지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많이 입증이 됐었고, 지금 큰 대학 병원이나 여러 보건소에서 웃음 교실, 웃음 치료 그런 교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웃음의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럼 어떤 효과가 있어서 그렇게 좋아지셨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음의 효과는 첫째, 네, 웃음에 대한 효과. 첫째, 혈액순환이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나가는 피가 동맥이고 다시 들어오는 게 정맥이죠. 그래서 웃으면 혈관에 동맥이 확장됩니다. 확장이 돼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혈압이 조절한다 합니다. 혈압이 조절하는데 우리 몸의 에너지를 보시면 배꼽, 우리 신걸이라고 하는데요. 신걸, 배꼽이 웃으면 여기에 기운이 생깁니다. 요 밑에 기운이 모여있는 바다라는 기해혈이 있습니다. 기해혈이. 그래서 배심으로 아하하 웃으면 여기가 단단하게 이런 단전이라는 게 생기죠. 단환이. 그래서 이 혈압이 올라갔든 이런 혈압들을 이렇게 끌어당깁니다. 네, 강한 기운으로 모이는 줄다리기처럼 웃음의 효과는 동맥을 이완시켜서 혈액순환도 잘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이런 고혈압도 가라앉힐 수 있다라는 게 웃음치료의 첫 번째 효과입니다. 그래서 항상 배짱이 두둑해야 됩니다. 웃으면 자신감이 생겨서 누가 막 이렇게 시비 걸거나 안 좋은 이야기를 전에도 그거를 스스로 여과할 수 있는 그런 배짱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웃음의 첫 번째 효과는 혈액순환에 아주 으뜸이다. 그래서 한번 배심을 가지고 배짱 있게 호기를 가지고 한번 웃으면 좋겠다라는 게 첫 번째 효과고요. 두 번째는 몸의 근육이 이완됩니다. 치아는 딱딱하고 혀는 부드럽잖아요. 근데 치아는 나이가 들면서 썩고 부러지죠. 그래서 임플란트도 하고 그러는데 이 혀는 부드러운데 오래 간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부드러운 게 더 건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웃으면 몸의 근육이 이완됩니다. 그래서 근육이 이완되면 그 안에 있는 혈관들이 눌려지지 않아서 부드럽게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많이 웃다 보면 이런 근육도 요동치면서 움직이면서 안에 있는 내장 근육까지도 이완돼서 소화도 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세 번째는 뇌졸중의 원인이 되는 순환기죠. 그래서 이렇게 머리로 올라가는 순환기를 우리 몸을 구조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뭐라 그래요? 여기를 병목 현상이다 그래요. 어깨는 넓은데 올라가는 곳이 좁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뭉치면 이쪽으로 기운이 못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어깨가 뭉치면 만사가 뭉치라고 하는데, 뭉친다고 하는데, 웃다 보면 어깨가 긴장이 이완되죠. 그래서 머리로 흐르는 혈류가 잘 흘러서 가장 어르신들이 염려되는 뇌졸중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미리 미연에 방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 이게 긴장하고 두렵고 그러면 이 어깨가 굳어져서 머리 쪽까지 혈액순환이 안 되면 뇌졸중이라는 그런 병에 노출되어 있는 거다 해서 나름대로 웃음의 효과가 뇌졸중까지도 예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자, 네 번째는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정답은 면역력이다. 면역력이다. 면역력을 키워주는 임파구가 있어요. 임파구.
면역력을 키워주는 임파구가 T세포, T세포, B세포, 베타세포라고 하는 건데, 이런 임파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그 감마 인터페론이라는 감마 인터페론이 최대에서 200배가 늘어난대요. 몇 배요? 자그마치 200배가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면역력, 그래서 히포크라테스는 의학의 아버지죠. 의학의 아버지는 뭐라고 했냐면, 최고의 의사는 바로 면역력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막 이제 환경도 많이 오염돼 있고 먹거리도 많이 오염되어 있는데요. 어떤 분은 건강하고 어떤 분은 질병에 걸려서 힘들어하냐라는 것은 이 면역력을 어떻게 키우고 보존하고 지켰느냐라고 해서 판가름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웃음으로 인해서 임파구에 해당하는 T세포, B세포, 베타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감마 인터페론이 200배가 늘어난다는 것을 항상 유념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시간을 내서 웃자. 그래서 체조도 웃음 체조를 하자라고 나름대로 아주 주장을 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자, 웃음에 대한 효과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뭐 이 정도만 해도 진짜 시간을 내서 환경을 만들어서라도 웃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절로 드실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혈액에 있는 자연살해세포, 자연살상세포라는 우리 NK세포라고 들어보셨죠? 그를 자연살해세포라고 하고 살상세포라고도 하는데, 웃으면 NK세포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암을 이겨내는 항암세포죠. 그래서 이 NK세포를 재미나게 보면 일본 놈의 외장을 끌어안고 강물에 같이 빠져서 일본 놈의 외장을 물리쳤던 것처럼 논개세포라고도 합니다. 논개세포. 그래서 웃으면 NK세포가 생기는데 이 NK세포가 암세포를 끌어안아서 같이 없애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NK세포. 그래서 암 발생 예방이 됩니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떤 분이 이렇게 막 아주 나름 웃긴 이야기를 하는데 암 걸리며 웃게 되네요. <laughs> 암 걸리며 웃어서 NK세포를 만들어서 그때 치료하겠다 라고 아주 나름 어리석은 말씀을 하시는데, 그죠? 가장 좋은 것은 예방의학이죠. 그래서 암 걸리기 전에 웃어서 NK세포를 만들자, 창조하자. 자, 그래서 우리 가장 그 사망률의 1위가 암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나름대로 웃음으로 예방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웃으면 횡격막이 움직이죠. 횡격막이 움직여서 내장 마사지가 돼요. 내장 마사지가 되면서 복식 호흡을 하게 됩니다. 복식호흡. 네, 복식 호흡을 하게 돼서 어디에 좋다 그래요? 상체 근육의 운동의 효과가 난다. 그래서 항상 웃다 보면 특히 대흉근, 소흉근, 그죠? 가슴에 있는 흉근도 활성화돼서 우리 호흡기, 폐 경락도 좋다. 그래서 폐가 안 좋으시는 분은 막 이렇게 음성이 많이 이렇게 가라앉고 좀 슬퍼지는데요. 많이 웃다 보면, 저 나름대로 폐기가 생겨서, 그리고 그 배도 움직여서 가슴, 이런 흉부. 흉부가 발달되는데 흉부에서 해당되는 게 뭐가 있어요? 폐하고 심장이 흉부에 거합니다. 그래서 순환기계, 호흡기계에 같이 좋다라는 그 효과가 있고요. 일곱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코티졸 호르몬을 내립니다. 웃으면. 그래서 많이 스트레스라는 것은 220개 병과 직간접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웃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코티졸 호르몬의 양이 많이 줄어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나쁜 부리는 없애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쁜 부리는 막 제거해야 되는데 그 제거할 수 있는 게 바로 웃음이다. 그래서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코티졸 호르몬을 내보내자 라는 게 또 웃음 치료의 효과예요. 자, 일곱 번째까지 이렇게 했는데요.
효과는 12가지로 말씀드려요. 그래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12간지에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웃음에 대한 효과는 12가지가 있다 라고 해서 나름대로 그 중요성을 시간 내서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행복 호르몬이 아시죠? 여덟 번째. 네, 행복. 네, 오늘 아주 조명이 <laughs> 네, 밝아졌다, 막 이렇게 분위기 잡았다 그러는데요. 행복 호르몬 엔돌핀이라는 게 생기죠. 그래서 엔돌핀이 생기고, 뭐 도파민이라는 또 호르몬도 생겨서 웃다 보면 혈당치를 안정시킨다. 혈당치를 안정시키고 그런 행복 호르몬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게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해서 내가 행복은 창조하자. 뭘로요? 웃음으로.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사무실 그 연구소가 뭐라고요? 지금 이 순간 행복 창조연구소. 괜찮죠? 그래서 각자 지금 이 순간 행복 창조 연구소를 해서 어떤 걸 연구해요? 웃음이라는 것도 연구하셔가지고 지금 이 순간 행복을 창조하시는 엔돌핀의 공장장이 한번 돼보시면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홉 번째. 자, 뇌하수체에서 엔케팔린이라는 자연 진통제가 생깁니다. 자연 진통제. 그래서 실험을 해봤는데요. 얼음물에 손을 이렇게 넣어보고 얼마나 오래 참나 그런 걸 실험을 했는데요. 그냥 평상시에 무덤덤하게 얼음물에 손을 넣고 했던 그 실험 대상자가 조금 분이 못 참았는데요. 막 이런 개그 콘서트라든가 웃긴 동영상을 보고 막 웃었을 때 웃고 나서 얼음물에 손을 이렇게 넣었더니 그게 참는 그 시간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웃으면 자연 진통제가 생깁니다. 예전에 드라마에 그 위암에 걸린 아내를 위해서 남편이 진통제만 먹이면 더 안 좋아서 진통제를 안 먹게 하려고 빨간 내복 입고 막 개다리 춤을 추면서 막 웃다 보니까 그 아픈 아내분이 그거를 또 이겨내는 모습이 TV 연습극에서 한번 봤는데요. 아, 이렇게 많이 힘들고 아픈 분들한테도 많이 웃음으로 이렇게 안내하면 좋겠다. 그래서 병문안 갔을 때 너무 측은지심으로 많이 힘들지 아프지 그래서 너무 같이 슬퍼하는 모습보다는 나름대로 유머스럽게 해서 아니 왜 여기 시간에 앉아있냐 왜 누워있냐라고 해서 나름대로 유머스럽게 해서 웃음을 자아내게 하면 그 환자분한테도 진통에 그 완화 효과도 있어서 병문안 가실 때도 웃음 치료를 같이 응용해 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웃음은 엔케팔린이라는 진통제까지 생긴다 라고. 자, 열 번째는 신장인데요. 부신에서 통증과 신경통 같은 염증을 낫게 하는 신비한 화학물질이 생긴대요. 화학물질. 그래서 부신은 신장의 꼭대기에 있는 건데 거기서 통증과 신경통, 통증 또 나오네요. 통증과 신경통을 완화하는 신비한 화학물질이 생긴다. 그죠? 그래서 양쪽에 뒤에 신장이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웃다 보면 배심, 그죠? 배심이 생기고, 그래서 어떤 막 추진력이 생깁니다. 추진력만 생기면 다가 아니라 뒷심이 있어야 마무리가 잘 돼요. 그래서 항상 결과가 좋아야 만사가 좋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려면 나름대로 뭔가 신비한 이런 화학물질이 생기는 웃음도 같이 생성해서 통증도 신경통도 많이 신경 쓰면 그 일을 끝까지 많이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추진력을 강하게 하려고 마무리까지 끝까지 정신으로 가게 하려면 웃음이 많은 도움을 줄 거다. 그런 효과가 있다. 자, 11번째는 3, 4분의 웃음으로 맥박이 배로 증가되고 혈액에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된다. 산소가 공급.
그죠? 이 피에는 혈과 함께 산소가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웃다 보면 맥박이 증가되고 혈액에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된다. 그죠? 그래서 이런 산소로 인해서 우리가 호흡으로 생명을 유지되고 하는 건데, 그 웃음은 산소까지 공급이 된다. 맞죠? 그런 효과가 아마 대단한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15초만 달리면, 12번째 15초를 달리면 100m 전력 질주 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웃음 체조라고 하는데요. 웃음 체조라고 하는데, 운동은 우리 현대인의 건강에 아주 지키는 지름길이잖아요. 그러면 나름대로 여건이 허락치 않다라고 하면 시간 내서 때때로 15초만 웃다 보면 100m 달리기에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운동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웃음의 효과가 있고요. 자, 이상으로 12가지 우리 웃음에 대한 효과를 이렇게 살펴봤는데, 동맥도 이완돼서 혈액순환도 잘 되고, 뇌졸중 예방도 되고, 암세포를 이겨내는 NK세포도 생기고, 신경통에 좋은 NK8이라는 호르몬도 생기고, 부신에서 신비한 화학물질도 나오고, 배가 움직이면서 복직근이 움직이면서 소화력도 도와주고, 달리기의 효과처럼 아주 운동에도 그만인 여러가지 웃음체조, 웃음이라는 효과를 많이 경험하셔서 스스로 효과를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바나나가 있는데 그 맛이 어떠냐 저떠냐 효과가 좋다라는 것보다, 장황한 효과보다 바나나 맛을 보면 아무 말도 필요 없듯이 이런 웃음의 효과를 장황하게 말씀드렸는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직접 웃음으로 인해서 효과를 보는 거죠. 그래서 웃음 코치님들도 아주 잘 환경을 디자인하셔서 많이 또 웃음 친구도 많이 사귀셔서 웃음을 많이 웃어서, 근데 웃다 보면 혼자 웃는 것보다는 함께 웃으면 네, 33배의 효과가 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 주변을 아주 웃음의 장으로 만드시고 그 주인공의 역할이 우리 웃음 코치님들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항상 웃음을 통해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